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갓뮤즈입니다. 오늘 해볼 몬헌 실험실은 바로
아니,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현재 아이스본에서 유일하게 독과 관련된 시리즈 효과인 자활용의 진수를 이용해서 몬스터를 서서히 괴롭혀주는 독침붕 커스텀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어떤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막간의 꿀팁, 고식권을 띄워주고요. 특수 공격수를 끼게 되면은 상태 이상 공격이 더 잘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 판은 역전 무멸 내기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스텀의 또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상처 관리를 잘해줘야 돼요. 이 커스텀은 약점 특교 효과를 최대한 볼 수가 있어요. 일로 간다. 일로 가주면 제가 굳이 피할 필요가 없죠. 막을 필요가 없죠. 나이스. 그냥 가드를 해버려도 되는데 사실 가드하는 것보다 그냥 방향을 보고 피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일단 벌써 침 질질 흘리고 있죠. 틱당 삼십이씩 박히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일로 오세요. 이때 카운터 클로 한 번씩 해줘.
뒷방 새끼야!
<laughs> 저는 못했으니까 여러분은 꼭 해주세요. 아우. 어, 이 친구 아, 매섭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지금 예리도가 벌써 다 달았죠. 한번 갈아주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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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지 이지. 엔돌 싸이. 한 번 더 싸이. 숫돌질 한번 해주고, 강인주가 있기 때문에 이제 코팅이 되죠. 이거는 정면 같은데요. 정면은 그냥 막을게요. 어, 그냥 막아도 되죠. 그 다음에 카운터 클로를 한번 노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잉? 오케이, 이렇게 상처 관리를 해주는데 카운터 클로에는 부동복장 효과가 있어. 부동복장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안 떨어져. 오우 오우 납도해. 아! 아! 오! 부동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잘못 매달리면 한 방에 갈 수가 있다는 거. 아, 독이 풀렸네요. 그러면 독을 다시 걸어주도록 합니다. 싸이 세 해가지고. 왜 이렇게 세? 아니 왜 이렇게 세 갑자기? 와, 잠깐만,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와! <clears throat> 뭐 일단 어쨌든 충분히 딜을 딜결을 했기 때문에 <laughs> 공일공 뭐야. 아오, 그렇지. 포요 막아주고요. 나이스. 그냥 입질 오죠 슬슬. 지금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바로 카운터. 나이스. 요거 타이밍 괜찮았다. 오, <laughs> 잘 안 괜찮았다. 이럴 때는 열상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이제 회복 커스텀을 믿으세요. 어! <laughs> 이게 독 데미지가 지금은 그냥 삼십이, 삼십이 이렇게 보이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독이 걸리고 나서부터 끝날 때까지 총합으로 봤을 때는 꽤나 큰 데미지가 박혀요. 근데 독 커스텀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몬스터가 독에 걸렸을 때 이렇게 때린다고 해서 독속성이 축적이 안 됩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게 진짜 최악이야, 최악. 얘가 독속성이 걸린 상태에서 <laughs> 깡댐으로 얘를 때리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독속성 지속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벌레 안 붙인 조충곤이랑 다를 게 뭐야?
사실상 다를 게 없다. 그래도 죽으면 안 되죠. 냥냥 냥냥 앞으로 빠져. 앞으로 빠져. 아이로 데려갈까요? 아, 좋습니다. 아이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벌써 해골 떴어요. 일단 머리 좀만 찔러주면은 아우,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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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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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제제. 아, 근데 독이 진짜 너무 아쉽긴 하다. 뭐라고 해야 되지? 독 커스텀을 맞춘다면은 너무 이거를 진짜 극대화하기보다는 밸런스 있게 챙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만들지 말라는 거 아니고 초중반에 정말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초중반에 좋지만 <laughs> 용문의 통체주 세팅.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우라간킨 세트으로 맞추면은 진짜 좋아요. 아, 차라리 내가 우라간킨 세트으로 맞춰올 걸 그랬네. 제가 잘못 생각을 했는데요. <laughs> 영상 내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역전 테오가 나왔잖아요. 역전 테오 한번 가봐야죠. 독침붕 할 때는 그냥 고기 정식 먹으세요. 깡댐을 조금이라도 <laughs> 올려야 되니까. 테오도 삼십이가 박히네요. 역전 모멸 내기랑 똑같이 데미지가 바뀝니다. 오케이, 이거, 이거 맞지? 이거 슈퍼노바 맞죠? 아우, 거의 사실상 랜스라서 가능했던 플레이가 아닌가 생각이 들죠. 리얼 상남자의 무기입니다. 사실상 랜스야말로 진짜 상남자의 무기예요. 몬스터의 공격을 피하지 않고 막아버리는 엔덜 싸이 싸이 세이 와다 싸이 세이 싸이. 아, 그거 써야겠다. 구속 발리스타? 여기서 가져와가지고 단발 씻고. 오! <laughs> 깜짝아. 저거 맞으면 어? 야씨! <laughs> 야, 테오가 좀 선을 넘네요. 또 파고들고 찔러주고 막아주고. 오! 폭발 오지겠지만 어림도 없죠? 아, 아니, 일어나지마, 일어나지마, 일어나지마. 살짝쿵 일어나, 살짝쿵 막아, 찔러! 제발 용문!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어!
이 새끼 뭐야?
왜 나 가드가 안 나가고 찌르기가 나갔지? 일단 어느샌가 쥐도새도 모르게 독 걸려서 지금 껄떡껄떡 대고 있죠. 아, 상처를 내야 되는데? 어, 나이스. 싸이. 아, 아, 아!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독 데미지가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폭파 속성처럼 한 방에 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체감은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 <laughs> 커스텀 사실 유용하다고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내 구석에 작게 자리 잡은 양심이 계속 말하고 있어. 이거 좋다고 말하지 말라고. <laughs> 이거 머리 계속 찔러주고. 그래도 생각보다 대경직 자주 오는데요? 아, 뭐야, 아, 뭐야. 이렇게 된 이상 plan B. 숫돌질을 한다. <laughs> 나이스! 도트댐으로 조금씩 따라서 체감이 잘 안 느껴질 수 있는데 폭파 속성이랑 비슷합니다. 데미지는. 이슈알다를 잡아볼까요? 차라리? 이런 애들이 독 데미지로 그래도 재미 볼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이런 거대한 몹 잡을 때는 독속성이 또 괜찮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슈알다. 아니 슈알다.
요쪽 엔덜 세이 가자! 벽궁 오지게 쏟아지고요. 일단 어, 독 걸렸다, 독 걸렸다. 어, 데미지 팔십. 하나당 팔십씩 박힙니다. 한 틱당. 달달하죠? 제가 지금 평타 때리는 것도 팔십이 안 되는데 <laughs> 독 데미지가 더 세게 박히고 있어요. 나도 상처 때리고 있는데 칠십사 박히거든요? 독이 더 세다. 이로써 독이 얼마나 강한지 입증이 됐죠? <laughs> 다음에 내리 찍나요? 내리 찍고 그 다음에 사이로 쏙 들어가가지고 에이, 세이 싸이 싸이. 독이나 먹어 이씨. 나이스. 벽궁 한번 할게요. 한번 내리 찍어. 그러면 또 이렇게 미간 사이로 들어가서, 아, 근데 이거 이거 벽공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뿜!
뭐야 씨, 이거 뭐야. 왜 안 날아가? <laughs> 빨리 자한각이나 뜨대. 어 뭐야, 벗겨졌는데? 독 데미지로 벗겨졌어. <laughs> 독의 껍데기가 녹아버렸어. 와, 독 데미지 사기다. <laughs> 그리고 참고로 이제 이슈알다의 저 패턴, 어 지금 쓰고 있는 저 패턴을 파워가드로 막으려고 하면은 그냥 댐져요. 풀피에서 막아도. 그거 하고 살아남은 경험은 없거든요. 어? 아니 이건 지금 풀피가 아닌데? 어디 막아봐. 어? 정령의 가오 있으면 괜찮아. 정령의 가오 있으면 괜찮아. 아, 정령의 가오 나 언제 챙겼냐? 그치, 킹령의 가오와 함께라면 안전벨트 양쪽으로 두 개 맨 느낌? 어, 다시 막아볼게요. 다시 모아 막아볼게요. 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나 왜 살았지? 아니 나 왜 안 죽었어? 저 왜 안 죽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이게 살아? 이게 왜 사는 거야? <laughs> 여러분 랜스 개사기 무기입니다. 여러분 랜스 하세요. 랜스 개사기 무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 시절이랑 많이 달라졌네. 내가 제가 습관적으로 뭐였지? 나이스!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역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건 너무 극단적인 세팅이고 차라리 깡데미 구백이고 독 데미지가 한 사오백 되면은 진짜 좀 적절할 것 같아. 그게 약간 최상의 밸런스. 이십이 분 걸렸네요. 오 쉣. 독 속성을 얼마나 연구했는지 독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그리고 사실 이것도 얘 일어난 타이밍에 뭐 맞추고 하면은 좋긴 한데 제가 그런 타이밍을 잘 뭐야 어떻게 맞은 <laughs> 타이밍이 맞은 것 같은데? 뭐 운도 실력이니까. 이번에는 왼쪽으로 구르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투구깨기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씨 뭐야. 저는 못했으니까 여러분은 꼭 하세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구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바로 야! 엔덜 세이사이 싱! 와, 얘 지금 다 단단해져가지고 단대기 돼가지고 데미지 안 박힌다. 아 이거 굳이 내가 이거 대회전 할 필요는 없었는데. 아니 근데 <laughs> 왜 독속성에 대해서 얘기는 안 하고 태도 연습하는 것처럼 하고 있냐? 사냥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무튼 독속성이 계속 바뀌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줄 필요가 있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독속성 걸렸었거든요. 음 그냥 그렇다고요. 연습하고 있어 그냥 태도. 싱! 아 너무 빨리 썼다. 아니 태도 연습하지 말고 독속성 얘기 좀 하라고 갓뮤즈. 자 독속성을 보시면은 데미지가 삼십이 정도 바뀌는 것 같아요. <laughs> 똥몬창이 독속성을 쓰면은 진짜 똥도 고른다 몬스터조차. 어 해골 떴다. 가나요? 멋있게 사이세이! 아 이 친구 타이밍을 모르네. 아 여기서 딱 멋있게 박수 칠 때 딱 퇴장을 해주셨으면은 딱 좋았을 텐데. 제제. 그리고 이제 뉴비분들이 쓰기 좋다고 말한 이유 중 하나도 육질 관리가 힘들거나 아니면 육질 더러운 애 만났을 때 뉴비분들은 사냥하기가 힘들거든요. 독속성을 껴주면은 좋다. 독속성의 장점, 딜이 약해서 오랫동안 몬헌을 즐길 수 있다. 리얼 동문창이잖아. <laughs> 어 근데 십이 분이면 나쁘지 않지 않아요? 나름 달달하게 박힌 것 같은데? 나쁘지 않다는 거는 딱히 좋지도 않다는 뜻이긴 한데요. 자 이렇게 독속성을 극대화한 커스텀으로 몬스터를 한번 잡아봤는데요. 모멜넬기나 테오 같은 고령한테는 한 삼십이 정도 박히고요. 특히나 무페토나 안이슈왈다 같은 초대형 몬스터들한테는 팔십 정도 박히면서 꽤나 재미를 볼 수 있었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안녕인 거야.